안녕하십니까. 뉴스 일일사의 권선혜입니다. 경상북도 구미교육지원청은 늘봄학교의 운영 상황 점검 및 현장 의견 수렴을 위해 삼월 오일부터 이틀 동안 선산초등학교 외 열여섯 개 교를 방문하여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 학기부터 초등학교 일 학년 희망학생을 대상으로 전면적으로 실시될 늘봄학교는 아침 돌봄, 오후 돌봄, 방과 후 학교 연계형 틈새 돌봄, 저녁 돌봄 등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며 학생들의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지원하는 종합교육 프로그램입니다. 향후 육 학년까지 확대 적용될 예정이며 선산초등학교를 비롯한 총 열일곱 개 늘봄 선도학교는 학교 현장에서의 제도 안착을 위해 각 학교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늘봄학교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남성관 교육장은 학교에서 돌봄이 필요한 학생들을 촘촘하게 보살핌과 동시에 다양하고 수준 높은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여 학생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노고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늘봄학교가 학교와 지역사회에 잘 정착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